네, 다음은 천안의 한도견 천사님. 예, 도파민이 부족하면 파킨슨병이 온다고 합니다. 불로유 음용하면 도파민 부족한 게 보충이 되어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을는지요? 파킨슨병 환자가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을는지요?
이런 거는 내가 말을 안 해도 알겠죠? 어떻다는 말을 알겠죠? 내가 약점 잡힐 필요가 있나? 알겠죠? 여러분들이 좀 지혜로우면 이 답은 알겠죠? 왜 꺼서 이 답을 켜놔? 왜 꺼버려? 내가 설명하려고 그랬는데. 도파민은 도파민보다 더 센 게 뭐라고 그랬죠? 4000배 센 거. 다이놀핀이 있죠? 다이놀핀은 도파민의 4000배야. 그럼 뭐 할 때 나온다고? 내 스티커, 내 이름. 도파민보다 4000배 높은 다이놀핀. 그것도 따라올 수 없는 에너지가 나와 안 나와? 나오죠? 그러면 치매나 파킨슨 달라지겠지? 그러니까 파킨슨이라는 것은 뇌에 도파민이 부족해서 온다는 이거는 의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어. 알겠죠? 그러니까 사람은 한 번씩 기쁜 일도 체험해야 돼. 알겠죠? 도파민은 언제 나와? 박장대소하거나 아주 기쁠 때. 아주 저 마누라가 시장 갔는데 저 코너에 내가 직장 갔다 오니까 마누라가 시장 갔다 오는 게 보이네. 그러면 차에서 싹 내려서 숨어 있어 몰래. <laughs> 저 그 시장 모퉁이에 숨어 있는 거야. 그 마누라가 시장 가지고 걸어오고 있네. 집에까지 가려면 한참 걸어가야 돼. 근데 자기가 차를 가지고 있잖아. 그 마누라가 이제 내 차를 타고 갈 수 있지. 그러니까 나를 보면 반가워하겠지. 근데 돈이 아까워서 그거 들고 가고 있네, 골목으로. 근데 남편이 숨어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거야. 근데 마누라가 다가오고 있어, 코너에. 그러면 자기가 구라손을 빡 누른다거나 갑자기 나타나면 되게 놀라겠지. 요때 심장에 도파민이 나와. <laughs> 그래, 안 그래? 갑자기 올수록 가슴이 두근두근해야 하네. 하다가 깜짝 놀라게 골목에서 내가 잘 그래요. 탁 튀어나와. 그러면 마누라 장바구니 집어던지고 뒤로 자빠지겠지. 어? 이게 도파민이 나오는 거야. 기쁜 거야, 그때. 이래서 어린애 같아야 돼, 부부가. 죽을 때까지 장난을 서로 하고 이럴 때 도파민이 자꾸 나오는데, 어머, 너는 누구 나는 나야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너도 시체고 나도 예비 시체야.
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되나? 어릴 때 하던 장난, 골목에서 하던 장난, 그거를 마누라 앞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깜짝 놀라게 해주고, 차 타, 빨리 내가 데려다 줄게. 데리고 가. 재미있나 없나? 아무것도 아닌 일에 기쁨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는 거야. 부부지간은. 그래 안 그래? 이게 항상 유지. 나는 여러분하고 만나면 저 잔디밭 나오면 반가워가지고 잡아들여 막. 아, 그래 안 그래요? 안 그래요? 그 도파민이 나오는 거야. 내가 보면 여러분이 막 도파민이 막 쏟아져. 치매 걸릴까? 뭐 저 파킨슨 걸릴까? 말도 못해요. 내가 산에 가면 막 저 가다가 뛰쳐 쫓아와. 그럼 나는 막 도망가. 도망가다가 붙들려. <laughs> 붙들면 제일 먼저 붙은 사람 자빠를 들여. 길바닥에. <laughs> 재밌죠? 그게 굉장히 반가운 거야. 나도 반갑고 그 사람도 반가워. 그 누가 보면 둘이서 저 끌어안고 뭐 하는 거야 지금, 이렇게 오해할 정도로 반가워. 아, 그래요 안 그래요? 이거는 가족의 반가움은 저리 가라야. 맞죠? 이럴 때 도파민이 나와. 그 나를 보면 도파민 나오죠? 그러면 여러분들은 치매, 파킨슨 강 건너 가는 거예요. 알겠죠? 항상 어린애 같아야 천국을 가. 알겠죠? 어린애 같아야지. 그 천국까지. 어머, 숙녀잖아. 나 옆에 와서 다 하면 안 돼. 이러고 앉아있으면 도파민 나오나? 안 나와요. 알겠죠? 그 어떤 종교단체에서도 도파민 나올 일이 없어. 하늘궁 오면 막 그냥 이거는 천년 만에 만난 무슨 부부처럼 반가워 안 반가워? 이게 도파민이 나오는 거야. 맞죠? 이런 맛이 있어야지. 이거 뭐 저리 가면 스님 목에 딱 잡고 앉아있네. 손가락만 잡았다가는 벼락 쳐요. <laughs> 아, 그래 안 그래? 어디 가서 목사님 말이야, 큰 교회 가서 목사님 뭐 끌어안고 뭐 이럴 수도 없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위험을 떨고 있는 거야. 그렇잖아? 좀 어린애 같아야지. 그죠? 진짜는 어린애 같아요. 진짜는. 가짜가 목에 힘주고 있는 거야. <laughs> 맞죠? 나는 재미가 있죠? 이게 도파민 나오는 하늘궁이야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